나가고 싶어? 앉아, 앉아. 너무 앉았다. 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이보람 플래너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경기도 광주시 목현동에 위치한 전세대 테라스가 있는 테라스 빌라 현장입니다. 이곳의 분양가는 신축 빌라라서 지금 오픈이 조금 힘들고요. 실입주금 같은 경우에는 최저 한 4,500만원에서 5천만원부터 있으니까요. 그 점 <laughs> 네, 유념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곳의 전용 면적은 한 21평에서 22평 정도 되고요. 실사용 면적은 35평 되는 굉장히 널찍한 빌라예요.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한다면 전세대에 테라스가 있기 때문에 특히 반려견을 키우시는 분들한테는 가장 안성맞춤인 그런 빌라가 아닌가 싶습니다. 버스 정류장 같은 경우는 도보로 한 6, 7분 정도면 버스를 이용할 수가 있고요. 거기서 버스 타시면 성남으로 굉장히 접근이 좋아요. 생활권이 성남이시거나 출퇴근을 성남으로 하시는 분들한테는 가장 안성맞춤인 그런 집인 것 같습니다. 마트와 편의점도 버스 정류장 옆으로 다들 있어서 그렇게 크게 어려움을 겪는 그런 곳은 아니고요. 다만 아쉬운 거는 조금 학교와의 거리가 조금 있어서 픽드랍 해주시거나 학원 차량을 이용하셔가지고 학교를 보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3개동 24세대가 오픈했는데요. 벌써 한 10세대가 분양이 됐다고 해요. 아마 테라스를 갖고 싶었던 분들이 발빠르게 이 현장을 찾는 것 같은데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조금 이게 유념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간단한 소개는 이쯤에서 하고 지금부터 주차 공간과 외관부터 실내까지 꼼꼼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제가 먼저 주차 공간이랑 건물의 외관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곳의 또 하나의 장점이 뭐냐면요, 이렇게 필로티 공간에 전부 다 주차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내 차가 눈이나 비가 맞지 않게 주차를 완벽하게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단지 내 도로가 넓어서 추가로 차가 있으셨다고 해도 이렇게 주차 공간이 넉넉하게 준비가 다 되어 있습니다. 건물의 외관은 이렇게 밑부분은 대리석, 그리고 limestone, 그리고 스타코, 그리고 지붕은 아스팔트 싱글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한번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이곳이 전실인데요. 전실의 바닥은 테라조 타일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이렇게 키 큰 장으로 세 칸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층고가 상당히 높아서 신발 수납량도 굉장히 많을 것 같습니다. 중간에는 이렇게 잃어버리기 쉬운 차키라든지 이런 지갑 같은 거 올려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일괄소등 스위치도 설치가 다 되어 있습니다. 이제 중문을 통해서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전실을 열고 들어오시면 거실과 주방이 나오는데요. 거실, 주방 상당히 넓습니다.
여기가 층고까지 높으니까 정말 개방감이 너무너무 좋아요. 헤링본 타입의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벽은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고 여기 아트 월 자리는 이렇게 wainscoting으로 포인트를 주셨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TV 놓으시고 반대편에다가 소파는 여유있게 4인에서 5인 소파까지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현장에 보시면 직부등과 간접 조명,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네요. 뒤에 보시면 KCC 이중창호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여기는 전세대 테라스하우스예요. 그래서 이 테라스가 모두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한번 테라스로 나가 보겠습니다. 네, 이곳이 테라스인데요. 이런 테라스 공간이 전 세대에 다 있어요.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폭도 이 정도면 한 1m 한 20, 1m 한 40 정도 나오는 것 같고요. 폭은 뭐 한 10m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여기에 다 천장이 있어서 비가 올 때도 여기 이용하시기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물론 여기가 지금 1층 세대라서 view는 조금 막혀요. 근데 2층, 3층, 4층으로 올라갈수록 앞에가 뻥 뚫리고 숲전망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심지어 향도 남동향으로 굉장히 좋기 때문에 채광 걱정도 전혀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방수 콘센트도 나와 있고요. 그리고 수도 시설도 있어서 여기 지금 테라스 관리하시기에 굉장히 편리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테라스 공간 살펴봤고 다시 안쪽으로 들어가서 주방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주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제일 먼저 이 넓은 8인용 식탁, 이 식탁도 기본 옵션 사항이에요. 이것도 좋아 보이는데요. 엔지니어스톤?
인조대리석 같은데요?
그런가요? <laughs> 네.
네.
위에도 이렇게 조명이 이쁘게 포인트를 주셨고요. 여기 냉장고 자리도 여유 있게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양문 개폐형 냉장고 2대 놓으시고 워낙 층고가 높다 보니까 이 위에 있는 수납 공간도 굉장히 많은 양의 수납이 가능할 것 같아요. 옆에도 이렇게 수납장과 기본 옵션으로 광파 오븐 포함이 되어 있고요. 밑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인데요. 인출식. 네. 아, 여기 수납 공간 정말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뒤쪽에는 이렇게 디귿자 동선에 아일랜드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제일 먼저 조리대. 이거는 진짜 칸스톤 같은데요. 좋은 자재를 쓰셨네요. 밑에도 이렇게 하부장에 수납 공간이 있고요. 사각 싱크볼로 설치가 되어 있고 앞에 이렇게 환기창도 있네요. 밑에 보시면 이렇게 도어를 맞췄어요. SK매직 식기세척기도 기본 옵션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안쪽에 이렇게 3구 쿡탑, 매립형 후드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밥솥 자리는 여기 위에다가 콘센트 활용하셔가지고 올려놓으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이 안쪽에 다용도실, 여기는 이제 세탁실 겸 다용도실을 활용하셔야 되는데요. 이곳에다가 세탁기 건조기를 수직 배치 또는 옆으로 병렬 배치하시면 딱 공간이 적당할 것 같아요. 상부장에다가 장 좀 짜놓으시면 세탁용품 보관하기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주방 거실 살펴봤고요. 다음으로는 공용 공간의 마지막 공용 욕실 안내해드리고 안방을 살펴보겠습니다.
욕실도 넉넉하게 잘 나왔습니다. 먼저 바닥과 벽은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양변기 위쪽으로 수납 공간, 그리고 이렇게 세면기부터 이렇게 부스를 설치해 주셨어요. 정말 완벽한 건식으로 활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흘리지만 않다면. <laughs> 네, 여기 이렇게 세면기 위쪽으로 거울이 있고요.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꽤 넉넉합니다. 해바라기 수전 높이 정말 적당하고요. 굉장히 모던하고 깔끔한 모습이네요. 이렇게 해서 공용 공간을 모두 살펴봤고요. 다음으로는 안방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안방으로 가는 길에 이렇게 코맥스 월 패드와 보일러 난방 조절기, 스위치도 설치가 되어 있네요. 네, 이곳이 안방 공간입니다. 안방이 널찍하게 잘 나왔어요. 지금 있는 침대가 퀸 사이즈의 침대거든요. 근데 침대를 놓으셔도 양옆으로 공간이 꽤나 많이 남아요. 그래서 여기에 뭐 파우더 공간이라든지 아니면 수납장 짜놓으시거나 티테이블 그리고 의자 놓으셔도 전혀 무방합니다. 뒤쪽으로 환기창도 크게 설치가 되어 있고 옆에도 환기창이 있어서 환기 걱정은 전혀 하실 필요가 없고요. 이 환기창 통해서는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그 테라스 공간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반려견들이 여기서 막 뛰어놀 때 문 활짝 열어놓아도 안심이 될 것 같습니다. 천장에 이렇게 직부등도 설치가 되어 있고, 아쉬운 건 여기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안 되어 있네요. 그래도 이 꽤나 널찍한 방 공간에 이 안쪽에 있는 드레스룸 또한 잘 나왔거든요. 드레스룸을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드레스룸 공간인데요. 양쪽에 키 큰 장으로 이렇게 4칸씩 총 8칸이나 드레스룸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서 옷 수납 걱정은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키가 뭐 닿지 않은 분도 많겠지만 이 공간도 꽤 널찍하거든요. 그래서 여기에는 철진한 이불들이나 두꺼운 파카 같은 거 넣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안방 욕실 공간인데요. 안방 욕실도 널찍하게 잘 나왔습니다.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 벽은 이쁜 벽돌 모양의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네요. 양변기, 그리고 수납 공간 또한 마찬가지로 이렇게 세면 공간부터는 부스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이렇게 세면기와 샤워 공간 그리고 분리하셔가지고 깔끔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흘리지만 않는다면 정말 깔끔한 화장실 공간이 될 것 같아요. 네, 다음으로는 두 번째 방. 이곳이 두 번째 방인데요. 이 집에서 가장 작은 방이에요. 그래도 뭐 여기 침실로 활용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제가 서 있는 이곳에 이렇게 침대 놓으시고요. 여기에다가 책상 그리고 한쪽 벽 이용하셔가지고 붙박이장 한 세네 칸 짜놓으시면 완벽한 침실 공간이 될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소개해드리는 이 세대는 테라스 세대라서 이 뒤쪽에 엄청 넓은 왕 테라스가 나오는데 한번 나와볼까요?
네.
네.
잠깐만. 네, 제가 이 작은 방에서 이렇게 문을 통해서 뒤편에 있는 왕 테라스로 나왔는데요. 여기는 전세대가 그 거실에서 이어지는 앞쪽 테라스를 보유하고 있고요. 이렇게 1층 공간에만 뒤편에 있는 이런 넓은 크기의 뒤테라스 공간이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텐트를 쳐두셨는데 진짜로 그냥 캠핑 와 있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저 얼마 전에 진짜 캠핑 가고 싶었는데 저 빼고 친구들끼리 갔거든요. 여기 살면 캠핑 안 가도 될 것 같아요. 여기가 지금 보시면 위에 한번 비춰주시겠어요? 위에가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추후에 이렇게 막으신다고 하면 정말 프라이빗한 뒤테라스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방수 콘센트도 나와 있고, 여기 지금 수도는 연결이 안 되어 있는 것 같은데 그래도 이 정도면 굉장히 넓은 크기의 활용도가 높은 그런 뒤테라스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이 방이랑 연결되어 있으니까 이 방 쓰는 자녀분들, 친구들 놀러 오면 진짜 난리 날 것 같은데요. 다시 들어가서 마지막 세 번째 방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왕 테라스 공간까지 살펴봤고요. 마지막 세 번째 침실 공간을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중문을 열고 들어오셔서 바로 우측편에 있는데요. 이 방 또한 널찍하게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여기는 저쪽 방은 약간 직사각형이었다면 여기는 널찍한 정사각형이거든요. 제가 서 있는 이곳에 이렇게 침대를 배치하시고요. 여기에다가 붙박이장 또는 책상, 더할 나위 없는 완벽한 침실 공간입니다. 이 환기창 통해서도 앞에 있는 저희가 테라스 공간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정말 반려견들을 위한 가장 적합한 집이 아닌가 싶어요. 네, 하지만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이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은 없어서 여기는 방마다 벽걸이 에어컨을 하나씩 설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경기도 광주시 목현동에 위치한 테라스 빌라 세대에 대해서 안내를 드렸는데요. 위층으로 올라갈수록 앞에 있는 숲전망을 만끽할 수 있는데요. 우리 집 테라스에서 느낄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 아닌가 싶어요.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고요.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